생각만 해도 행복한 이름 가족. 그 행복에 웃음 하나를 더 담습니다. 행복한 기억을 함께하는 우리. 가족사진 그 이상의 행복을 담는 우리 가족의 사랑 이야기. 사랑 이야기 대구점.
네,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대구점은요, 대구에서 오십일 년째 인물사진만을 전문으로 연구해온 스튜디오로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스튜디오입니다. 네, 저희 사랑이야기 대구점은 대구에서 가장 많은 의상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을 따로 저희가 마련하고 있을 정도로 의상이 많아요. 가족분들이 메이크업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두었습니다. 네, 아까 보신 드레스실 외에도 저희 메이크업실에 다양한 의상들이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쪽은 탈의실인데요. 이쪽 커튼을 치시면 가족분들이 편하게 의상을 갈아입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쪽은 제일 촬영실인데요. 보시면 이제 삼백육십 도 다각도로 촬영이 가능한 공간입니다. 네, 저희 스튜디오에는 의상뿐만 아니라 신발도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보시면 정장에 맞게 구두, 그다음에 백구두 이런 것도 있고요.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키를 더 높게 해줄 높은 구두, 그리고 어, 사이즈별로 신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네, 키가 작으신 분들도 키를 더 높게 해줄 구두가 마련이 돼 있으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셔서 선택하시면 되세요. 네, 이쪽을 보시면 저희, 어, 메인 촬영실인데요. 어, 이 공간마다 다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원하시는 분위기에 따라 저희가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